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별집 주인장 초월입니다. 자, 오늘 선택 타로 시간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뵈었습니다. 오늘 해볼 주제는요, 곧 있을 기쁜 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네 장의 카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저와의 주파수를 맞추고 음악을 들으면서 그 이후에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저와의 주파수를 맞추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그럼 번호를 공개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자, 그럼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리딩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일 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해석 들어가 볼게요. 곧 있을 기쁜 일입니다. 파워 카드가 나타나네요. 힘이죠. 자, 위에는 어떤 그런 탑, 문이 있고요. 그 뒤에는 태양과 달이 동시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여성이 누워가지고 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 아우, 이렇게 보면 이제 이 여성이 딱 서 있는 모습일 텐데 어떤가요? 강렬하죠. 화장하고, 음, 또 눈빛 또 강렬하다. 이건 뭐냐면은요, 파워, 그래서 전갈자리의 달이다라는 거예요. 어떤 감정적인 것들, 이런 것들이 뭔가 좀 북받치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떤 일에 대해서 뭐 합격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해온, 꾸준히 해온 일에 대한 결과라든지 그런 걸로 눈물 날 일이 있다. 감정의 변화가 생긴다라는 거 있어요. 저도 이 전갈자리에 달이 있거든요. 어, 그게 십이 하우스에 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있을 기쁜 일 중에 하나는 어떤 예술적인 측면. 자, 글을 쓰신다, 아니면 내가 그림을 그린다, 타로 명리를 이제 공부할 거다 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어, 조금 이제는 친구들하고는 뭔가 좀 이별할 수도 있다, 이런 건 있어요. 기쁜 일이지만 그래도 이 전갈자리의 달이라는 거는 감정적인 게 굉장히 좀 북받쳐 오르는 거거든요. 강렬해지는 상황. 그리고 또 비밀이 뭔가 좀 드러날 수도 있는 상황. 심리적 변화. 여러분들이 심리적 변화를 꾀하면서 이제는 뭔가 좀 다르게 어, 무언가를 꾸준히 오래 할 수 있는 일. 전갈자리라는 거는 fixed sign, 그래서 한번 내가 꽂히면 재밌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 요소들, 이런 것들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디테일 카드를 한번 뽑아봐야죠, 여러분들. 디테일을 한번 봐볼게요. 바로 뽑아봅니다. Queen of Wands 카드네요. 자, Queen Wands, Wands라는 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일의 확장. 그리고 퀸이라는 거는 어떤 뭐예요? 여러분들이 하나 딱 진짜 이 전갈자리의 달처럼 하나 딱 꽂혀버리면은 이 신분 상승, 음, 명예, 운 올라갈 수 있는 일이 있다라는 것이죠. 한번 올라가면 이제 꾸준하다라는 그런 기쁜 일이 있다. 이게 직급적인 거, 직위, 승진수 이런 것도 있고, 내가 뭐 프리랜서다, 자영업 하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여러분들의 자리, 어, 앉은 자리에서 좀 바쁘다라는 것이고, 내가 좀 책임져야 될 일은 좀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 가게 홍보는 잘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자, Six of Sword 카드네요. 어쨌든 간에 내가 좀 외롭고 힘들어도 뭔가 이렇게 좀 잔잔한 이 물가, 파도 치는 쪽으로 잔잔한 그런 일, 그쪽으로 나를 좀 데려가 줄 수 있는 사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귀인을 만날 수가 있다. 내가 좀 부족한 부분, 음, 내 감정적인 부분도 좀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움직이려고 하는 분들, 이사수, 어, 이런 것들은 이동수와 이사수가 있겠다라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누군가가 나를 좀 도와준다라는 거, 메꿔준다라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laughs> 여러분들이 집을 구하고 있다. 근데 국가에서 조금 보조해 주는 거라든지 아주 싼 이자로 빌려주는 것들 뭐 등등. 그리고 내가 조금 모자라는 돈을 우리 형제 자매 동료가 좀 나한테 융통해 주는 그런 느낌.
이런 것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또 볼게요. 네, 곧 있을 기쁜 일 중에는 어쨌든 좀 격렬하게 이렇게 출발을 하거든요. 이 전갈자리의 달처럼. 그래서 Queen of Wands처럼 내가 좀 책임져야 될 일도 있고, 또 동분서주하면서 이렇게 좀 바쁠 수도 있고, 그 과정에서 누군가가 좀 도와주려고는 하고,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 가정에서 어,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안정을 찾는다라는 것. 여기 보세요. 부부가 이렇게 만세를 부르고 있고, 그쵸? 아, 우리 집 샀어. 우리, 여기 우리 정원이야. 라는 느낌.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이들도 막 같이 춤추고 있는 그런 느낌. 여러분들 가정에 좀 경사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예, 이제 뭐 새 집을 산다 이런 것들도 나타난다. 그래서 뭔가 좀 감정이 좀 북받쳐 오르는 전갈자리의 달처럼. 그리고 결국에는 이거는 파워, 지속력, 힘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일 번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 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여러분들에게 있을 기쁜 일을 한번 알아봅니다. 자, 황소 자리에 화성이 있네요. 자, 그것은 어떻게 하냐면, 이건 선타로라는 것이거든요. 음, 오라클 타로라는 건데, 황소 자리의 기호고 여기는 화성의 기호입니다. 그러니까 황소 자리에 화성이 있는 분들은 더더욱이 괜찮을 것이다. 적중률이 높을 것이다. 자, 그건 뭐냐면은요. 보세요. 이것도 거의 뭐 돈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물질적인 거. 이 칼이라는 거는 좀 내세울 만한 거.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차를 산다. 근데 차의 어떤 실용적인 부분보다 조금 약간은 과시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가방을 산다. 어, 근데 같은 가방이라도 조금 더 뭐 비싼 거. 음. 옷을 산다. <laughs> 약간 과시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말을 탄, 말 세 마리예요. 한 마, 한 사람씩 이렇게 타고 있는데 돈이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황소 자리에 화성이라는 거는 이제 좀 돈 자랑할 일이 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뭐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돈이 좀 있으면 좋다. 약간 편하다라는 건 있잖아요, 여러분들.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뭐, 음, 맞춰서 살고 행복하게 살면 좋아요. 예. 하지만 약간 좀 이 카드는 물질적인 요소 이런 것에 대한 점진적, 아니 급발전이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황소자리의 화성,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황소자리라는 게 왜 그러냐면 물질적 이득을 말하고요. 새로운 사업을 말해요. 뭐 주식을 한다, 아니면 나의 돈이라는 것, 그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화성이라는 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제 돈이 되는 쪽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과일 장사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곱창 장사를 하고, 뭐 자영업을 하셨어요. 여러 가지를 했어. 그런데 이제는 뭐 어떤 새로운 아이템을 탁 가지고 그게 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할 때 준비는 엄청 많이 했는데 한번 시작하게 되면 이것도 황소자리 역시 그 fixed sign이라 그래가지고 꾸준하다라는 것이에요. 이제는 그 돈이 되는 아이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어, 정말 음식 맛있게 했는데 어떤 자리를 잘 못 잡았어요. 예를 들어서 A라는 동네에 있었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제 B라는 동네가 좀 뜹니다. 오십시오 했더니 오자마자 엄청나게 떴던, 지금은 엄청난 부자가 된 분이 계십니다. 어쨌든 그런 물질적 이득, 여러분들이 직장인이던 아니면은 장사를 하시던 프리랜서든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예, 이제는 돈 좀 내가 편하게 쓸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한 장 가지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한번 디테일 카드를 뽑아봐야죠. 어, 저지먼트 카드네요. 오랫동안 갈등했었던 일들에 대한 결과가 나타난다. 이거는 사주로 봐서는 천살. 음. 이거는 위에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런 어, 어떤 천사의 모습이기도 하는 거고요. 결론을 지어주는 모습이기도 하는 거고요. 나팔을 부는 모습은 이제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돈이 되는 일에 대한 여러분들 윗사람의 도움과 조금 힘들었던 일에 대해서의 결판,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음, 저지먼트, 심판이라는 거죠. 심판. 이제 심판의 어떤 호루라기가 딱 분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축구를 하는데 일 대 영으로 아슬아슬하게 이기고 있고 자꾸 상대방이 막 너무 뭐 공격적으로 온단 말이에요. 빨리 심판이 결과를 끝, 어, 끝나는 호루라기를 불어줬으면 하는데 그런 것들입니다. 근데 끝나는 거예요. 이긴다는 거예요. The Star 카드예요. 도화살 카드죠. 음.
자, 스타라는 거는 이제 우리 <laughs> 여러분들 중에서 예술적이나 연예인 쪽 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에게는 내가 빛 볼 일이 있다. 내가 무대에 선다. 남들한테 많이 이렇게 드러난다. 내 이름이 좀 알려진다. 이익이 될 만한 일을 한다. 이런 것도 있는 거고요. 어쨌든 간에 물질적인 요소와 결국에는 또 물질적인 답이 나왔네요. 재물운의 상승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어떤 직장, 하는 일에 있어서의 발전, 그리고 나의 무대 섬, 이런 것들, 나의 무대의 확장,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삼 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여러분들의 곧 있을 기쁜 일을 알아봅니다. 자, practicality 라고 나왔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일단 그림의 내용을 한번 보면, 여기 뭐 어떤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 땅을 일구는 모습, 그리고 이쪽에서도 일을 하고 있고, 뭔가 어, 일의 음, 규칙 뭐 이런 것들이 잡혀 있다라는 것이에요. 현실적으로 뭔가 좀 위계질서도 있고 분업도 굉장히 잘 돼 있다라는 것이죠. 예, 협동을 잘할 수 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돈 버는 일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아까 이 번 카드 분들도 사실은 그 황소자리의 뭐, 음, 황소자리 화성이었는데 여러분들은 염소자리의 달이다. 같은 염소자리 황소자리는 그 땅, 땅의 기운을 의미한다. 그래서 곧 땅은 돈을 의미하거든요. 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돈이 생길 수 있는 거, 실질적인 일들. 예를 들어서 내가 알바를 했는데, 음, 뭐 딱 진짜 최저임금 받고 했다라고 한다라면 앞으로는 조금 더 그런 것들이 좀 더 올라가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다, 음, 점장님이다. 음. 근데 어떤 사장님들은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직원보다 돈을 좀 못 벌어가는 사장님들도 많았다. 하지만 이제는 뭔가 질서가 딱딱딱 잡히면서 나한테도 돈이 들어온다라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질서가 잡힌 곳에 내가 들어가고 합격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염소자리의 달이라는 것은 감정 표현을 할 때 약간은 좀 숨기는 것이 있거든요. 약간은 좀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름 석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먹칠하는 거를 안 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름 석자를 좀 잘 알릴 수 있다라는 것, 어, 조직력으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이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떤 그런 조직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것, 그것이 여러분들이 사장님이든 직원이든 간에 어떤 그런 유기적 활동이 굉장히 잘 됨으로 인해서 일에 대한 효율이 높아지니 돈이 되고, 어쩔 때는 막 열 시간 일해도 막 힘들 때도 있는데 이제는 뭐 세네 시간 일하고 그 효율을 높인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디테일 카드를 보겠습니다. 하나 더 설명하자면, 예를 들어서 <laughs> 여러분들이 뭐 미술을 한다, 순수 미술을 하다가 아, 이제는 내가 좀 돈 되는 디자인, 기업 디자인, 광고 디자인 이런 걸 맡게 된다는 그런 걸로 한번 비유를 해볼 수가 있죠. 네, King of Pentacle이네요. 이렇게 될 때는 더 이상 카드를 뭐 뽑을 필요가 없어지는 그런 모양새인데 그래도 뽑아봐야 되겠죠. 자, 킹이 돈을 쥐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명예운이 올라가고 좀 더 화려해진다라는 것. 내가 돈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좀 베풀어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돈이 좀 생긴다라는 것이 있어요. 돈이 좀 생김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 좀 이제 내가 닮아가야 되겠어, 배워야 되겠어. 여러분들 그 유튜브 보면은 뭐, 어, 돈, 부의 이야기, 부자들의 이야기 이런 것 좀 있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좀 실질적인 일들을 하게 된다. 음, 이제 좀 돈을 좀 만지게 된다는 것이 있고, 또 왕이 돈을 들고 있다는 거는 이게 좀 잘 나가지 않는 돈이에요, 사실은. 사실 이제 퀸이 좀 더 더 음적인 기운이라 이게 잡는 기운은 세지만, 이렇게 기-, 음, 염소자리의 달 카드와 그 다음에 이 킹 펜타클 카드를 조합해서 봤을 때는 더더욱이 그래요. 어, 뭔가 내가 돈을 쥐고 있어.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새로운 땅에다가 새로운 아이템에 투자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다. 한번 또 디테일 카드 볼게요. 자, 이게 마지막 카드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전부 다 돈이 연결된 그런 카드가 나왔다라는 것이고, 이제 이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만든 그 작품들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고, 여러분들 중에서 뭐 인테리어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새로 직원을 좀 뽑아야 되거나 아니면 이제 구직을 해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꾸준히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 뭔가 좀 매출이 좀 떨어졌다 하는 분들은 이제 매출 상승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삼 번 그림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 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여러분들에게 있을, 곧 있을 기쁜 일입니다. 자, 물병자리의 달, 여기도 있네요. 물병자리의 달. 혹시나 여러분들의 이 별자리 차트에서 물병자리에 달이 있는 분들은 더욱더 적중률이 높겠죠. 자, 이런 것들, 여기 형상화되어 있는 것들은 뭐 태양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어떤 유적지, 유럽의 유적지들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이거는 이집트의 뭐 여성 동상이다, 뭐 이런 겁니다. 뭐냐면 independence 이럽니다. independence, 자립하다, 독립하다, 음, 이런 이야기인데, 일단 물병자리의 달이라는 거는 그래요. 내가 새로운 사람들 많이 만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새로운 것들을 배운다라는 것도 되고요. 내가 새롭게 가르친다라는 것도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 가지로 하면은 물병자리라는 것은 굳이 말씀드리자면 십일 하우스로서 굉장히 길한 하우스고, 또 물병자리라는 거는 어떤 공기의 기운을 가지면서 사람들과 많이 소통한다라는 것이거든요. 자, 구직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합격 소식이 좀 있다. 좀 윗사람들과 만난다 라는 것도 있어요. 나와 이제 좀, 음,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 지향하려고 하는, 예를 들어서 뭐 부자다, 어, 아니면 뭐 정치인들이다, 이런 사람들, 그런 단체에 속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것은 뭐냐면요, 굉장히 좀 새로운 것들, 이제는 여러분들 챗 지피티, 뭐 이제 에이아이의 시대 이러잖아요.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 독창적인 것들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독창적인 아이디어. 예. 그 주제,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여러분들에게는 독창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자립. 어. 내가 이제 뭐, 이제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독립해가지고, 이제 뭐, 홍대로 간다. 강남으로 간다. 이런 이야기들도 되는 것이 바로 independence, 물병자리의 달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음.
또한 새로운 그런 학생들을 가르치거나 내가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는 그런 아주 좋은 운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도 있고요. 자, 어디론가 떠나가는 모습, 이제 이동할 수 있다. 새로운 곳에서 터를 잡아서 내가 자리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죠? 팔 번 이 컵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는 어떤 사람과의 이별, 그렇잖아요. 뭐 물갈이 된다 그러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장사를 한다 그러면 분명히 이제 손님들에 대한 물갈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장사를 한다 그러면, 아니 여러분들이 뭐 회사에 다니셔도 나의 아이디어가 굉장히 독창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면은 조금 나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거기 안 좋은데 이런 데는 딱 떠나와서 새로운 데서 자리를 잘 잡을 수도 있다라는 것. 그리고 어떤 이사수 이런 것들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힘이 생긴다라는 거죠. 자립하면서 힘이 생겨난다라는 모습. 이 봉을 보세요, 여러분들. 빡 하고 이 엄지, 그리고 이 구름에서 나온 손, 누군가 나에게 힘을 주고, 음, 뭔가 좀 구원해준다라는 느낌도 있는 거죠. 역시나 Queen of Wands 카드가 나타났네요. 뭘까요? 여러분들의 직급 상승, 그리고 윗사람의 도움, 결정적인 순간에 윗사람의 도움. 여러분들이 이렇게 물병 자리에 달처럼 새로운 어떤 단체의 사람들 만나는데 그 중에서 물론 나와 안 맞는 사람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그 중에서의 보물, 보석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석인 거죠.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의 재능, 아이디어를 돈으로 상품화시켜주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자립심 이런 것들 키워가시면 더 좋을 거고, 계속적으로 아이디어 사람들한테 내고, 음. 그리고 전통적인 방식이 아니라 아예 이제 챗지피티라든지 새로운 나만의 독창적인 걸로 일을 꾸려가고 돈을 버는 모습입니다. 자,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